화제입니다. 네, 유라클이죠. 어, 이 일차 열두 시 십오 분 네, 청약 경쟁일입니다. 네, 증시 분위기는 조금 진정되는 듯한 분위기고, 네, 오늘도 한 이 점 오오 포인트 올라와가지고, 네, 코스닥도 이 점 칠팔 퍼센트죠. 어, 이제는 월요일날 폭락장에 매수한 분들이 어, 조금 위너인 상태가 돼버렸고, 음, 열두 시 십오 분 현재 네, 청약 건수가 네, 팔만 구천 건 들어왔습니다. 균등은 일 점 공사고, 어, 균등으로 가겠죠. 균등, 아, 균등은 추첨으로 가겠죠. 네, 증, 증거금은 육천오백억 정도 들어왔, 들어왔습니다. 예전보다 들어오는 금액보다는 네, 많이 줄어들었죠. 비례 한 주에 한 칠백만 원 정도 하고요. 어, 일억 정도 네, 청약을 했을 때, 음, 균등 포함 배정 금액이 대략 한 삼십삼만 원 정도 될 듯 보여지는데, 어, 최종을 예상을 하면은 음, 최종 청약은 지금보다 한 세 배 정도, 세 배 조금 안 되게 들어온다고 내 예상을 잡았고요. 네, 균등은 오십 퍼센트 확률로 네, 추첨일 테고, 비례 한주는 한 천육백만 원 정도 예상이 됩니다. 일억 청약 시 한 여섯 주 정도 네, 배정이 되겠죠. 어, 균등까지 받는다 그러면 일곱 주인데, 일억 기준으로 네, 어, 비례만 했을 때 여섯 주니까, 어, 공모가 이만 천 원이니까 십이만 네, 육천 원 정도 배정이죠. 어, 환불일이 이틀이고 삼천 원, 한 삼천 한 오백 원, 삼천오백 원 정도 오르면은 네, 익절인데 이만 사천 한 오백 원 정도, 대략 그 정도가 익절 라인인데, 어, 유통 가능 물량이 너무 많아요. 네, 어, 구주주 물량의 상장이다. 어마어마하게 매도세가 나온다 그러면은 네, 물량에는 사실 장사가 없죠. 네, 어, 시가총액이 뭐 그나마 얼마 안 된다는 그런 게 조금 보이는데, 그중에 오십칠 퍼센트 정도가 유통 가능 비율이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되고, 환매 청구권 없고요. 음, 자금이 좀 모자란 분들은 이걸 청약한다 그러면은, 어, 이거 네 개 종목 중에서 네, 골라야 되고, 음, 내일 넥스트바이오메디컬을 청약하는 분들은 어, 이걸 못 넣는 문제가 생기죠. 전신건설 로봇이 그래 그나마 규모가 조금 크긴 한데 뭐 오백억이죠. 뭐 어차피 코스닥 종목에 비해서는 조금 많은 편인데 그렇게 물량이 많지 않으니까. 참고로 케이쓰리아이는 메타버스 관련 주죠. 메타버스 주들이 굉장히 많이 내려온 상황이다 보니까 전진 쪽이 조금 더 우세하지 않나. 딱히 뭐 하나 좋은 종목을 꼽기가 조금 애매하죠. 티디에스팜도 네, 어, 바이오인데 네, 파스, 파스죠. 몸에 붙이는 파스 그런 관련 종목이고, 스펙도 규모가 좀 크죠. 뭐 마땅히 그렇게 뭐 여기에 가겠습니다. 뭐 그런 종목이 네, 눈에 보이진 않고, 음, 유라클 뭐 균등은 할 건데 적극적으로 비례를 해서 많이 받고 받기에는 유통 비율이 너무 많아서 네, 일단 청약을 할 건데 뭐 어느 정도 할 건지는 네, 좀 이따 보고 네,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고맙습니다.